오늘 누가복음 십칠 장 십일 절부터 십구 절까지 말씀을 중심으로 느끼셨어요? 표현하세요. 이와 같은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기 원합니다. 우리 제목을 같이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느끼셨어요? 느끼셨어요? 표현하세요. 표현하세요. 네, 이와 같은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laughs> 나누기 원합니다. 오늘 본문은요, 우리 주님께서 예루살렘으로 가시는 도중에 벌어진 일입니다. 멀리서 나병 환자들, 한센씨병 걸린 사람들이 예수님 발견하고서 확 소리를 지르는 겁니다. 불쌍히 여겨주세요. 불쌍히 여겨주세요. 무슨 말입니까? 나 좀 고쳐주세요. 나 좀 살려주세요. 이런 말 아니겠습니까? 네. 그래가지고 이제 그 불쌍히 여겨달라는 외침을 들은 예수님께서 어떻게 해요? 고쳐주시죠. 고쳐주시죠. 그래가지고 이제 너희들이 갈 때 제사장들에게 너희 몸을 보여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게 지금 무슨 말이냐면은 이 당시에는 의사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제사장이 나병 환자가 몸이 나았는지 안 나았는지를 딱 확인을 합니다. 그래서 당신은 병이 나았습니다. 땅, 땅, 땅 확인을 탁 해주면은 이제 격리된 곳에서 나오는 겁니다. 다 아시죠? 나병 환자, 나병은 굉장히 전염력이 강한 병이기 때문에 마치 감옥처럼 격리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격리된 곳에서 제사장이 이제 완치되었습니다. 땅, 땅, 땅 인증을 해주면 그곳에서 이제 나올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제사장에게 보여라 이렇게 말씀하시고 주님께서도 길을 가고 그리고 이제 열 명의 나병 환자들도 자기 길을 갔는데 가는 동안에 싹 다 나은 겁니다. 그 열 사람 중에서 아홉 사람은 어디 간지 모르겠고 딱 한 사람만 돌아와서 감사를 표현하는 것입니다. 라는 것이 이제 오늘 본문의 내용이죠. 근데 이때 예수님께서 뜻밖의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십칠 절 말씀 같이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열 사람이 다 깨끗함을 받지 아니하였느냐? 그 아홉은 다 어디 있느냐? 지금 감사를 표현하는 이 사람이요, 이 질문을 받고 좀 당황하지 않았겠습니까? 어, 다른 사람이요? 아, 글쎄 어디 가는지 모르겠는데 그래서 제가 가서 불러와야 되나요? 아, 이거 내가 잘한 건가? 괜히 내가 와가지고 긁어 부스럼 만든 거 아닌가? 괜히 저 딴 사람들한테 욕먹는 거 아닌가? 문제 생기는 거 아닌가? 이런 식으로 아마 생각했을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지금 예수님께서 이 사람에게 잘못했다고 말하는 게 절대 아니죠. 지금 잘했다고 하는 건데 지금 굳이 근데 왜 예수님께서는 왜 이 감사를 표현하라고 하는 이 사람에게 다른 사람은 어디로 갔느냐 이렇게 물으실까요? 오늘 예수님의 질문을 우리는 잘 생각해 봐야 됩니다. 오늘 이 질문을 통해서 우리는 우리의 신앙이 무엇이고 그 안에서 감사가 하는 역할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예수의 생각을 배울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우리가 신앙에 대해서 알 수 있는 첫 번째는요, 바로 신앙은 관계라는 사실입니다. 네, 따라해 볼까요? 신앙은 관계입니다.
신앙은요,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입니다. 어릴 때 저 이런 설교 많이 들었습니다. 우리 하나님 절대 공짜가 없어. 그러니까 먼저 헌금해. 먼저 십일조해. 벌고 싶은 금액이 있어? 그 금액의 십분의 일을 먼저 십, 그 십일조 해. 이런 설교 들어보신 분. 네, 많이 있으시죠? 많이 들었습니다. 제가 어릴 때이지만 이 설교를 들으면서 얼마나 마음이 불편했는지 몰라요. 왜 그렇습니까? 왜냐하면 하나님이 자판기인가? 돈 넣으면 돈 나오는 그런 존재인가? 아닐 텐데 어린 마음에도 그런 마음이 들었거든요. 근데 우리가 이런 신앙의 모습들을 여전히 내 안에서도 발견하는 경우가 있지 않습니까? 뭐, 뭡니까? 하나님, 제가 올해 예배 하나도 안 빠졌어요. 그러니까 뭔가 축복을 내려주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또 하나님, 제가 작정기도를 이렇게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제 자녀 좋은 학교 들어가게 해주세요. 또 하나님, 올해는 제가 식당 봉사를 이렇게 하고 제가 헌금을 이렇게 많이 했으니까 제 사업이 좀 잘 되게 좀 도와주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예. 물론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고 은혜 주실 수 있죠. 근데 지금 이런 종류로 관계하는 그 신앙의 기본에 깔려있는 게 무엇입니까? 이미 하나님이 인격이 아니고요. 그냥 하나님이 나에게 나를 위해서 뭔가를 해줘야 되는 자판기 또는 스위치 같은 개념이라는 것입니다. 만약에 우리 신앙이 그냥 복을 빌고 복을 받고 거기서 그치는 거라면요, 지금 예수님께서 질문하는 이 십칠 절 말씀이요. 열 사람이 다 고침을 받았는데 다른 아홉 명은 어디 가고 너만 혼자 왔니? 이 이야기가 나올 이유가 없는 것입니다. 근데 예수님이 지금 물어보시는 것이죠. 다른 아홉 명은 어디 갔어? 어디 갔어? 한 명만 오고 아홉 명은 왜 오지 않았을까요? 그것은 이 예수님이라는 이 전지전능한 하나님의 능력을 사용하신 그 예수님의 인격을 인정하느냐 안 하느냐 달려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인격적인 관계가 있기 때문에 예수님 앞에 나와서 자신의 감사를 표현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오늘 본문의 이 나병 환자 감사를 표현하러 온 이 한 사람을 보십시오. 십오 절과 십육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 중에 한 사람이 자기가 나은 것을 보고 큰 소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돌아와 예수의 발 아래 엎드려 감사하니. 여기까지. 큰 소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데 다시 자기를 고친 예수님께 돌아와서 그 발 앞에 엎드렸다. 네. 자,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지만 자신의 눈앞에 보이는 그 예수님께 나와서 발 아래 엎드려 감사하는 겁니다. 그 인격을 뵙고 그 인격에 감사함을 인정하는 것이죠. 자, 이때 아주 중요한 지점이 있습니다. 그것은 예수님께 오지 않은 다른 아홉 명이에요. 한번 생각해 보셨습니까? 그 사람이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을 갖지 않거나 혹은 그 사람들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려는 마음이 아예 없었을까요?
아예 없었겠습니까? 저는 분명히 예수님께 오지 않은 그 아홉 명도요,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려는 그런 마음이 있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수님께 감사하다는 마음을 분명히 가지고 있었을 거예요. 그러나 그 마음을 속으로만 갖고 있는 것과 그 마음을 밖으로 표현하는 것과는 큰 차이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 말씀 잘 들으셔야 됩니다. 아, 참 감사한 일이다. 그렇게 마음으로 얼마든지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것을 마음 속으로만 생각하는 것과 그것을 그 마음을 가지고 나아가서 그 마음을 나의 말과 행동으로 표현하는 것에는 큰 차이가 있다는 겁니다. 오늘 본문이 지금 그것을 가르쳐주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왜 지금 굳이 예수님께서 다른 아홉 명을 찾습니까? 그냥 다 마음으로 감사하고 있을 텐데 너 굳이 왜 왔어? 마음으로만 감사하면 되는데 예수님께서 근데 그렇게 말씀 안 하시고 너 왜 혼자만 왔니? 다른 아홉 명은 어디 있어? 다른 아홉 명을 그렇게 찾으신다는 것이죠. 왜 찾으십니까? 그것은 바로 감사는 마음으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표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감사를, 표현하는 감사를 하나님께서는 원하시고 찾으신다는 것입니다. 감사는 표현해야 됩니다. 그것이 오늘 말씀의 핵심이에요. 감사는 표현해야 됩니다. 왜 표현해야 됩니까? 왜냐하면 신앙은 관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관계도 보십시오. 우리 관계도 표현하지 않으면 모릅니다. 자, 여기에 이제 오래되신 커플들 계시죠? 오래되신 커플들. 자, 이제 좀 보수적이신 분들 보면 사랑합니다 한마디 하는 게 정말 어렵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자, 우리 장로님, 권사님에게 사랑합니다 하십니까? 아, 제가 잘못 골랐네요. 할렐루야. 아, 잘못 골랐어요. <laughs> 이러면 설교가 진행이 안 되는데. 대부분 보면요. <laughs> 아멘. 사랑합니다 해야 된다고 하면요. 아니, 그거 눈으로 보이면 아는 거지. 어? 그걸 굳이 말로 해야 되냐고. 그러신 분들이 간혹 있어요. 간혹 있어. <laughs> 거의. 그쵸? 네. 말로 해야 합니다. 눈으로는 몰라요. 저도 제 아내랑 보다 보면은 우리 제 아내 말이 없잖아요. 화났나? 아, 걱정될 때가 있어요. 근데 나중에 말해보면 안 화났어요. 네, 그냥 무슨 생각을 하고 있었던 거예요. 네, 말로 표현해야 아는 겁니다. 그것이 사랑의 마음이든 또 서운한 마음이든 표현해야 <laughs> 아는 것입니다. 행동해야 되고요. 말 안 하면 모릅니다. 제가요, 지난주에 버지니아 갔다 왔지 않습니까? 그래서 버지니아 갔다 온 그 맥락도 사실은 같은 맥락이에요. 우리 김재희 목사님, 제가 이제 말씀드린 것처럼 매년 버, 보스턴으로 이제 검사 겸 치료 겸 그렇게 매년 한 주간 갔다 오시는데, 그때 이제 이분이 fibromyalgia라는 병이 있는데 그 외에도 뭐 잠도 못 주무시고 여러 가지가 많아요. 근데 이게 이제 근원을 못 찾는 겁니다. 그러니까 병원에 입원해가지고 아예 재웁니다. 완전 마취를 해놓고 그 다음에 거기서 이제 뭐 어떤 칩도 박아봤다가 어떤 신경도 이렇게 좀 건드려 봤다가 어떤 약도 주입해 봤다가 이제 그렇게 하는 거예요. 이제 그렇게 하는데 그때 들어갈 때 뭘 작성하느냐? 당신은 이제 이렇게 들어가면 못 나올 수 있습니다. 동의하십니까? 사인하는 겁니다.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 죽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걸 사인하고 이제 들어가는 그 심정이 얼마나 괴로운지. 게다가 이제 그 처음으로 처음 그 병을 가지고 그 보스턴 그 하버드 메디컬 센터에 들어갈 때 그 안에서 심장마비가 왔대요. 그러니까 정말 죽을 뻔했다가, 아니 죽었다가 다시 돌아온 거예요. 네. 그러니까 그 트라우마가 있어서 그, 그곳을 들어가는 데가 정말 죽기보다 싫다 하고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김 목사, 나 십일월 둘째 주에 보스턴 잡았다. 근데 벌써 그 목소리만 들어도 알잖아요. 얼마나 괴로워하는지를 아니까, 목사님 괜찮아요. 금방 나오실 거예요. 목사님 사명이 있는데, 예. 아, 걱정하지 마세요. 나오실 거예요. 말은 하지만 저도 걱정되는 거 아닙니까? 예. 그러면서 목사님 제가 뭐 할 거 없어요? 제가 버지니아 상황을 뻔히 아니까 아, 저라도 좀 가서, 그때 우리 최 목사님 계셨으니까 가서 돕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비행기표 끊고 갔다 온 거예요. 왜 그렇게까지 하느냐? 제가 처음 미국에 와서 어리버리하고 아무것도 모를 때, 서른 살 때, 예, 미국 생활을 알려주시고 또 여기서 학교 다닐 수 있도록 장학금도 주고 목사 만들어주고 계속해서 조언해주고, 예, 또 상담해주시고 가르쳐주시고 이렇게 목사 만들어서 하와이 보내주신 거 아니에요. 예. 근데 하와이야, 너 이제 하와이 담임 목사 됐으니까 너 이제 잘 먹고 잘 살 수 있어. 땡이야. 뭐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계속 관심하고 기도해 주시고 전화해 주고 조언해 주고, 그죠? 예. 또 잊을 수 없는 한 가지가 있지 않습니까? 또 우리 아이 자폐 진단 받았을 때 이천십구 년 구월 달이에요.
그때 목사님 득달같이 달려오셨어요. 그래가지고 기도해 주시고 괜찮어, 괜찮아질 거야. 어, 내가 볼 때 아무것도 아니야. 예, 막 기도해주고 위로해주고 잊을 수가 없는 거 아닙니까? 예. 그렇게 관계가 있는데요. 또 자, 재작년에 기억나시죠? 저, 저 대신해서 휴가 보내준다고 오셔가지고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김재희 목사님 하와이 오실 때 사실은 되게 힘들게 오세요. 왜? 자기는 온실 속의 화초라고 하시는 분 아닙니까? 혼자 아무도 인정해주지 않지만 자기는 영화배우 <laughs> 라고 그렇게 사, <laughs> 그렇게 하시는데 문제는 햇빛을 보면은 햇빛 알러지가 있어가지고 저 좋은 바다를 구경도 못해요. 예. 그러니까 사실은 그게 쉬운 결정이 사실은 아닌데 그렇게 오니까 또 저 때문에 욕도 먹고 팔롤로 올라오는 그 Avenue 올라오는 이 길이요. 아, 어떨 때는 되게 막 힘들대요, 마음이. 그런데 예, 그런 은혜를 입어 보니까 목사님이 아픈데 내가 뭐라도 할 것이 없나. 아, 내가 비행기표 끊고 갔다 와야 되겠다. 예. 그러니까 목사님 저 십일월 십일일 날 갑니다. 했더니 그래? 좋은 생각이다. Keep it up! 계속해 그렇게 해. 예. 무슨 말이에요? <laughs> 잘했다는 거 아닙니까? 그 김재희 목사님 표현, 식, 식 표현, 아, 감사합니다. <laughs> 예. 그 소리예요. 예. 감사는요, 표현해야 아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표현이라는 건요, 말로만 표현하는 게 아니고 행동으로도 표현해야 됩니다. 내 삶 속에서 내 손과 발이 움직이는 것으로 나타나야 되죠. 그게 진짜 표현입니다. 근데 이런 분들도 계세요. 말로는 자기가 다 할 것처럼 하는 분들이 있어요. 목사님 너무 고마워요. 네, 목사님 앞으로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다 할게요. 말씀만 하세요. 제가 다 하겠습니다. 제가 다 돈 내겠습니다. 제가 앞으로 어떻게 은혜 갚는지 보세요. 이렇게 장담하는 분들 계십니다. 네, 저는요, 이제 이런 말이 무섭습니다. 무서울 정도예요. 아, 근데 그분들이 그때는 물론 진심이셨겠죠. 근데 이런 분들이 나중에는 다 어떻게 돼요? 뒤통수 치더라고요. 진짜. 네. 교회에 또 어려움을 끼치기도 하고요. 근데 그냥 묵묵히 계시는 분들 계세요. 묵묵히 자신의 자리를 지키는 분들이 계시죠. 별 말씀을 안 하십니다. 근데 그런 분들이 고마운 거예요. 네. 게다가 근데 또 손발 벗고 실제로 일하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그런 분들 때문에 교회가 든든히 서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오늘 예수님께서 아주 중요한 신앙의 원리를 말씀하시는데 십팔 절 십구 절을 우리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 이방인 외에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러 돌아온 자가 없느냐 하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더라. 지금 예수님께서 이 감사를 표시하러 온 이 사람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감사를 표현하는 것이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것이다. 예. 그리고 그것이 믿음이다. 믿음이다. 그것이 믿음이다. 무슨 말입니까? 감사를 직접 표현하는 이 행동이야말로 결국에는 믿음이 있다는 그것을 증거하는 것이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는 믿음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우리 하나님 믿을 때 마음으로 믿는다고 생각하시죠? 예, 마음으로 믿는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오늘 예수님께서는 믿음의 원리를 가르쳐 주시는데 그것은 구원에 이르는 믿음은 바로 감사하는 마음을 붙들어서 행동으로 옮기는 것입니다. 예, 따라해 보겠습니다. 시작. 구원에 이르는 믿음은 감사하는 마음을 붙들어 행동으로 옮기는 것입니다. 구원에 이르는 믿음은 감사하는 마음을 붙들어서 행동하고 살아내는 것이다. 여러분, 마음을 붙든다는 말을 잘 들으셔야 됩니다. 마음을 붙들어야 됩니다. 그래서 행동하는 데까지 이르러야 됩니다. 내가 행동하는 데까지, 그 살아가는 데까지 가지 않으면 진짜 믿음이 아닐 수가 있습니다. 구원에 이르는 믿음은 아닐 수가 있습니다. 네, 분명히 믿음이 마음에서 시작해요. 근데 그 마음의 행동까지 가지 않으면 열매 맺지 못한 것입니다. 열매 맺지 못한 믿음은 구원으로 이룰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곳곳에서 구원으로, 아, 구원을 이루어 가라 이렇게 말씀하죠. 우리 빌립보서 이 장 십 절 말씀 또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나 있을 때뿐 아니라 더욱 지금 나 없을 때에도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네, 우리가요, 마음으로 충분히 감사할 수 있어요. 근데 행동으로까지 가지 않으면 그 감사는 거기서 끝나는 겁니다. 거기까지인 겁니다. 우리가 우리 마음 잘 아시죠? 우리 마음이 하루에도 몇 번씩 바뀐대요? 열두 번씩 바뀐다 그러잖아요. 계속 바뀌는 게 우리 마음입니다. 예. 근데 계속 바뀐다고 우리의 마음이 거짓입니까? 그 당시는 그게 진심이에요. 근데 바뀔 때까지, 바뀔 때까지만 진심인 거죠. 바뀌고 나면 끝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다른 것은 다 바뀌어도, 바뀌면 그것뿐이겠지만 다른 것은 몰라도 하나님께 대한 그 마음은 바뀌지 않으면, 안, 바뀌면 안 되지 않겠습니까? 네. 바뀌지 않으려면 그때 그 마음을 행동으로 옮기셔야 돼요.
많은 사람들이 하, 나 믿어도 왜 이렇게 내 삶이 안 바뀌지? 이렇게 많이 생각하시죠. 하, 왜는, 왜 나는 내 생각대로 이렇게 안 사라지지? 왜? 그 생각을 행동으로 안 옮겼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 마음을 그냥 갖고만 있고 생각, 생각만 하기 때문에. 예, 믿음도 마찬가지입니다. 믿음에 대한 생각을 합니다. 감사에 대한 생각을 합니다. 근데 그 믿고 감사하는 마음을 우리가 붙들어서 행동으로 옮기지 않으면 그냥 거기서 끝나는 것입니다. 거기 그 마음에서만 끝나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께 은혜 다 받으셨죠? 아리송하세요? 네. 우리 다 하나님께 은혜 받으셨죠? 아멘. 네. 그러면 하나님께 감사한 그 마음 있으시죠? 네. 그 마음을 붙들어서 하나님의 감사를 표현해야 됩니다. 믿음을 표현하셔야 됩니다. 우리 표현하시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네. 자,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를 표현한다고 할 때 하나님께서는 눈에 보이지 않잖아요. 어떻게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께 감사를 표현할 수 있을까요? 여기에 중요한 포인트가 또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눈에 보이는 사람에게 감사하는 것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다는 사실입니다. 눈에 보이는 사람에게 감사를 표현하는 것이 하나님께 영광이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은혜를 받을 때 하나님께서 직접적으로 은혜를 주시는 때도 있지만 거의 대부분 누구를 통해서 옵니다. 예. 왜? 하나님은 사람을 역, 통해서 역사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사람과 함께 동역하시기를 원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그래서 사람을 통해서 오는 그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를 표현할 때 하나님께도 감사를 표현하지만 그 통로가 된 사람에게도 감사를 표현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이죠. 오늘 나병에서 나온 환자가 그랬잖아요. 하나님께서 병을 고쳐주셨지만 예수님께 무릎을 꿇고 엎드리며 감사를 표하는 것처럼, 우리가 또 신앙생활 하다 보면 이런 분들 계세요. 어떤 분들이 이제 하나님께 감동되어서 다른 분들을 도와주십니다. 야, 너무 은혜잖아요. 근데 이제 도움을 받은 사람이 최소한 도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 이렇게 인사 정도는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근데 어떤 분들 보면요, 뻔뻔하게 입 칵 다물고 아무 말도 안 하는 분 계세요. 네. 그러다가 이제, 이제 도와준 분이 사실 뭐 받으려고 도와준 건 아니지만 너무 답답하고 억울하니까, 아니 감사하다고 말 한마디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러면 이제 뭐라고 합니까? 아니 네가 도와줬어? 하나님이 도와줬지. 하나님이 너한테 복 줘서 날 도와줬으면 하나님이 도와준 거 아니야? 난 하나님께 감사했어? 이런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네.
근데 이런 분들이 진짜 하나님께 감사를 드렸을까요? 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네. 오늘 예수님께 감사하는 이 사람이 하나님의 통로로 역사하신 눈에 보이는 예수님께 나와서 감사를 표현하는 그 모습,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께 감사한다는 것은 그 통로가 된 사람에게도 감사하는 것이고, 눈에 보이는 사람을 감사하고 존중하는 그 행위가 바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린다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감사를 표현할 수 있겠습니까? 당연히 말부터 시작해야죠. 근데 말로 끝나면 그냥 말뿐입니다. 말도 감사하지만, 근데 먼저는요, 몸으로 표현하시고, 그리고 시간으로 표현하시고, 그리고 돈으로 표현하시는 겁니다. 물질로 표현하시는 겁니다. 네, 우리 또 따라해 보겠습니다. 시작. 몸으로, 시간으로, 물질로. 네. 우리가요, 이제 물, 몸하고 시간 굉장히 많이 이해가 되는데, 어, 물질? 되게 또 이렇게 부담이 되시는 분들 있을지도 모르겠지만, 이게 물질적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있을지 모르겠지만, 우리 사람이요, 물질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시간을 투자해서 우리의 몸을 써서 누구를 위해 일하고 뭘 받습니까? 뭘 받습니까? 월급을 받는 거예요. 네. 돈을 받습니다. 그럼 그 돈은 뭡니까? 내 시간과 내 몸과 내 목숨의 결정체입니다. 그것을 하나님 앞에 바친다는 것은 내가 여태까지 내가 드렸던 시간, 내 노력을 주님 앞에 올려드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죽하면 마틴 루터가 지갑이 구원받아야 진짜 구원받았다라고 얘기하겠습니까? 네. 또 이런 말 하니까 목사가 돈 달란다, 돈 달랜다, 돈 주지 마십시오. 목사한테 주, 들어오는 돈은 다 헌금으로 들어가는 걸 아시기를 바랍니다. 네. 저한테 돈 주지 마세요. 저한테 돈 주시고 싶으면 다 헌금하세요. 네. <clears throat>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은혜를 얻으셨습니까? 하나님의 복의 통로가 된 그 사람에게, 그리고 교회에게 직접 몸으로 봉사하시고 시간을 투자하시고 또 헌금도 하십시오. 네. 교회가 필요할 때 또 헌금해야죠. 하나님께서 우리의 진정한 마음을 보십니다. 우리 마태복음 육 장 이십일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 보물이 있는 그곳에는 내 마음도 있느니라.
우리 십일월 감사의 계절이죠. 하나님께 감사의 마음을 마음껏 표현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몸으로, 우리의 시간으로, 그리고 우리의 돈으로, 물질로 표현하십시오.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표현하십시오. 그리고 교회에 표현하십시오. 그래서 하나님의 마음을 얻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시간 함께 기도할 때 주님, 우리가 먼저는 주님과 어떤 관계에 있는지 바로 살피게 하여 주시고, 나를 구원하시고 나에게 은혜 베푸시고 나의 생, 나의 삶을 인도하시는 그 주님 앞에 감사를 표현할 때 먼저는 그, 어, 감사의 통로가 된 그 사람들과 그 교회들에게 표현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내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 주시옵소서. 다 함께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주님 앞에 마음으로 감사를 올려드리고 마음으로 주님을 정말 신앙하지만 그러나 마음으로만 그치는 자 되지 않게 도와주시고, 우리의 말로 우리의 삶으로 표현할 때 우리의 몸과 시간과 물질로 주님 앞에 온전히 드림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신앙으로 주님 가질 수 있도록 주님 도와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